아, 먹는구만.
드디어 수육을 먹는구만.
드디어 먹는구만. 역시 김치 담글 땐 수육이야.
그래요.
한 달 전에 먹었더라고 우리. 그 김치 광고하면서. 막걸리에다가. 그리 안 그려?
그리요.
어, 오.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막걸리를 어, 어, 이렇게 따지 말고 하기 전에 흔들었잖아. 여기 눌러 여기를. 이렇게 해서 탄산이 빠지게. 여기를 여기 누른 다음에 열어야 돼. 그래야지 안 넘쳐.
역시 먹자를.
이거 봐.
오.
그지?
자, 받으시오. 네가 좋아하는.
달빛 유자. 이거 청아도 맛있더라. 달빛 청아.
어, 그래? 아, 어, 맞아. 맛있어, 그거. 술, 청아술 맛있어.
어, 청아도 맛있더라.
어.
맛있겠다. <gasps> 이거 막 이렇게 막걸리 탄산이 이렇게 막.
자.
자, 짠. 음.
어, 엄청 상큼해.
어휴, 음료수 같아 그냥.
막걸리 같지가 않아. 어, 너무 맛있어.
응.
자, 안주를 먹어볼까?
자, 쭈슈.
배추김치 줘.
어머, 너무 맛있겠다. 양념 봐봐.
이것 봐. 양념 묻어있는 거 봐.
와, 오.
내가 어, 진짜 배추김치에다가 엄청 묻혔나 봐, 양념.
맛있을 것 같아. 양념을?
음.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치즈봉.
<laughs>
바로 이거지.
음, 김치가 진짜 딱 쑥 먹기 적당한 이 정도로 익었어. 음,
아, 매콤하다.
음,
익으니까 조금 덜 매워진 것 같긴 해.
맞아.
처음보다.
처음 담았을 때보다는 덜 매워. 음. 아, 너무 맛있다, 김치. 와.
시상 이렇게 만나다니.
파김치. 와,
난 생채다가.
음, 음,
최고야?
진짜 맛있어, 언니. 파김치 먹어봐. 와, 음, 너무 맛있게 익었어.
익었지?
음. 와,
제일 잘 먹을 거면서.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장난 아니다.
한 잔 마셔야지.
그래요.
야, 제일 훌륭하다. 제일 훌륭한 안주야.
그래요. 이것이요. 와,
음,
파김치 진짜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다.
장난 아니지? 음,
식당 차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음. 무생채는 밥 비벼 먹어야 진짜 맛있을 것 같고, 맞아.
맛 우리 먹었잖아. 맛있었잖아.
고기보다는 그 밥 비벼 먹는 게 훨씬 맛있을 것 같고, 이 파김치랑 배추김치가 장난 아니에요, 언니.
응. 밥. 음, 맞아.
음.
고춧가루 많은데 먹으니까
음, 맵, 맵지?
그 실비김치 맛이지.
어어어. 그거 맞나?
음, 그 파는 실비김치 맛 나.
진짜? 어어.
살짝 나.
살짝?
음, 김치, 이 고춧가루 많은데 먹어봐.
음, 먹어봐야겠다.
음. 아, 매운데?
안 맵진 않지?
어, 아. 막걸리를 한 잔 마시고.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와,
음,
음. 진짜 고춧가루 많이 묻었는데 먹으니까 어.
그치? 살짝 나지? 아, 막걸리가 진짜 술술 들어간다. 술술 들어가.
그래요. 따라보시오. 음, 너무 맛있다. 안주를 쭉.
이거 먹고 밥 막걸리 먹자.
그래.
마시고 밥 먹고 이거 또 유자 먹자.
밥 막걸리?
어, 이거 먹고.
땅콩 막걸리? 아니야?
아, 땅콩 막걸리.
어, 땅콩 막걸리지.
땅콩 먹고 이거 먹고.
그래, 그래.
음,
자, 안주를 준비해놓고.
음.
자, 짠.
짠.
아우,
어, 이 매운 게 막걸리를 좀 이렇게 중화시켜야 돼.
맞아.
음. 아, 파김치 진짜 미쳤다.
음.
음. 아우씨, 막걸리가 계속 들어가는데?
보쌈집 해, 보쌈집 언니.
나?
어, 김치 이렇게 담가가지고.
안 돼. 고기를 못 삶아.
아, 그건, 그건 그렇군.
보쌈집은 고기가 맛있어야 돼.
아, 그래?
음.
김치가 너무 맛있잖아, 근데.
아, 진짜 술안주는 김치야 언니. 김치 하나만 꺼내놓고 먹어도 음. 돼. 아, 이렇게 해가지고 막걸리 한 잔 마시고 음, 김치 이렇게.
망해.
야들야들한 살.
음, 음, 비계가 있어야 맛있어.
맞아. 음,
김치 한 포기만 끝내도 됐겠다. 나 모자랄 줄 알았어. 줄까?
음, 음. 음, 와.
양념이 득지득지 묻었구만.
그게 그렇게 먹어야지 맛있는 것이야.
그, 그래요.
아, 아, 비도 오고.
어, 맞아, 완벽해.
완벽해.
훌륭하다. 훌륭해.
음. 여기다가 파김치 콜라보.
콜라보 빨리 먹어줘.
콜라보
현기증 나니까. 맛있어?
음.
닦아. 막걸리 갖고 올게.
음. 음. 음, 벌써 다 먹었어?
어, 다 먹었어.
음.
땅콩. 우리가 좋아하는 땅콩 막걸리. 나 진짜 땅콩 막걸리 이게 제일 맛있어.
음.
이것도 생, 땅콩 생막걸리 이거.
맞아. 음.
자, 고소한
땅콩 막걸리. 너 취하는 거 아니야?
어?
취하는 거 아니야?
오늘 먹고 자.
음.
오늘 비 와서 운동도 못 가.
좋아.
내일 굶으면 되지?
짠.
<laughs> 내일 굶어.
아,
음. 어, 이거 두 병 살걸.
역시 이 맛이요.
어.
근데 이게 좀 더 뭐가 센 것 같아.
응?
이게 좀 더 그게 알코올이 센 것 같아.
응. 육 퍼센트.
더 진한 맛이 나는데 술 맛이?
아니야, 똑같아. 똑같이 육 퍼센트야.
음,
얘가 다, 어, 너무, 너무, 너무 고소해.
진짜 고소하다.
음.
음. 강남스타일 춤 아니야? 살짝 취기가 오르는구만.
어, 진짜로?
음. 원래 평소에 술을 잘 안 먹잖아.
나도 안 먹었어.
음,
나 한 달에 진짜 요새 한 달에 진짜 많이 먹어요. 두 번? 진짜로.
난 한 달에 한 번도 안 먹었니?
그건 그래.
어.
나 요새 진짜 술 안 먹어.
난 일 년에 술 먹는 날 꼽으라면 꼽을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넌 꼽을 수 있어.
응. 그 정도로 술 안 마셔.
음. 나 근데 나도 되게 많이 줄였지, 술.
음, 음,
진짜 맨날 거의 저녁에 막 맥주 많이 마셨는데 이제 안 먹어.
음. 그래.
안 먹어버릇 하니까 또 안 먹게 되더라. 또 한 번 먹잖아? 그럼 또 들어, 또 이렇게 생각나.
맞아. 생각나. 안 먹어버릇 해야 돼.
맞아. 음,
너무 맛있지?
무생채. 너무 맛있어.
오늘,
음,
와, 오늘 진짜 김치만 있으면은 진짜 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죽을 때까지.
당연한 거 아니야?
그래요.
한 잔 마시고.
그래.
어, 행복하다, 오늘.
그래?
행복하지 않아?
음.
좋아, 너무 좋아.
난 먹을 때 잘 때가 제일 행복해.
나도.
그 두, 두 개. 먹을 때 잘 때.
어, 나랑 똑같네.
돈 쓸 때. 돈 쓸 때 너무 행복해.
쇼핑할 때
어, 근데 카드값 나올 때 보면 항상, 어,
우울해. 이마트 갈 때가 제일 행복해.
<laughs> 나도.
아,
아, 막걸리 장난 아니야.
어, 와.
와, 두 병도 안 먹었는데 벌써 취했어.
그러니까. 아, 나도 지금 살짝 취했어.
나도요.
어, <laughs> 너도요?
간만에 취하는 것 같아요.
와, 막걸리가 이렇게 취한다고?
음,
아, 내가 회식 때 맥주랑 소주를 먹었는데도 안 취했거든?
음.
진짜로? 멀쩡했었거든? 막걸리 두 병이 이렇게 간다고?
어. 그리고 우리 빈속이잖아.
아, 그때도 빈속이었어.
아, 그래? 그랬구만.
응.
나는 항상 빈속이요.
그래요? 언니는 그거 뭐야? 취하면은 술주정이라고 해야 되나?
응.
술 버릇, 술주정 이런 거.
음.
뭐예요?
침 튀면서 얘기해. 그래서 은영 언니가 싫어해. 은영 언니가
진짜 싫겠다.
빨리 집에 가라고. 그 말이 많아져.
어, 맞아. 언니는 말이 많아져.
말이 많아지고 침을 튀기고 뭘 막 술 이런 거 있지.
어, 어, 어.
그거를 막 자꾸 엎질러.
싫어하는 건 고루가 쳤구만.
어. 너는? 너 술주정 있어?
어?
응.
음,
너무 맛있어.
난 그렇게 취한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진짜 너는 말술이었는데 진짜 어렸을 때.
진짜 술 많이 마셨어.
생각해보니까 우리 젊었을 때는 너랑 나랑 둘이 술을 먹은 적이 없어.
없어?
스무, 그치? 스무 살 때는
응, 응.
단둘이 술 먹은 적이 한 번도 없어. 단 한 번도 없어.
없어. 맞아.
각자 친구들이랑 먹기 바빴지.
응. 같이 영화 본 적도 없고, 같이 뭐 어디 간 적도 없고, 같이 시- 식당 가서 여, 여행 간 적도 없고, 같이 식당 가서 밥 먹은 적도 없고, 응,
맞아. 너 여행 간 적, 밥 먹은 적도 없어. 진짜 그랬네.
응.
근데 결혼하고 나서
애기가 생기고 나서부터 친해졌지, 다시.
아니야. 내가 결혼하고 나서부터 진- 내가 결혼하고 나서부터 내가 결혼하고 나서부터 그때 이제 네가 우리 집에 와서 잠깐 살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같이 뭘 한 게 좀 많아.
아, 아, 맞네, 맞네, 맞네. 응, 어, 맞아.
그치?
응, 응, 응.
그 전에는 왜 그렇게 같이 안 했을까?
그 전에?
응.
어, 가, 어, 어, 맞아.
그치? 각자 놀기 바빴지, 그때는.
그냥 집에서 얼굴 보는 정도?
맞아.
어, 그 정도였어.
어. 내가 지금을 알고 과거로 돌아간다면 그렇게 안 살았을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살았을 것 같아?
그 스무 살 때 빨리 제주도로 내려와, 둘이.
응.
그래서 둘이 먹방을 빨리 시작하는 거야.
그때 유튜브도 없었어. <laughs>
유튜브 딱 시작하기 때 막 그때 빨리 시작하는 거였어.
그렇구만.
응.
난 달라. 음, 대학에 가서 진짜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회사에 들어가. 그래서 혼자서 그냥 회사에서 그냥 일하면서 그냥 그렇게 혼자 여행 다니면서 <laughs> 좋은 차를 사고 좋은 집을 사고 그게 내 꿈이야.
그 꿈은 나 때문에 망가질 거야.
음, 그래.
<laughs> 내가 너를 데리고 제주도에 와서. 에휴, 다 부질없는 얘기. <laughs> 이거지. 아빠가 얘기하는 거지.
영양가 없는 얘기요.
없는 얘기.
참말로 영양가 없는 얘기야.
음.
취했어.
나? 너?
나
괜찮아. 이런 날도 있어야지. 취하는 날도 있.
없기야?
아, 이걸 두 개 살 걸.
하나 더 꺼내와, 빨리.
아, 이거 유자보다는 이게 더 맛있어.
네, 둘 다 맛있어.
어, 배불러. 위를 열어. 음. 아니, 딱 세 병만 사길 잘한 것 같아.
어, 딱이야.
그치? 음.
네 병까지 못 마셔.
음, 제가 아, 세 병 살까, 세 병 살까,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거 살까 이렇게 하다가 아, 왠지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먹어보고 싶어.
오, 잘하는데.
그래요.
그려 아니요, 원래는.
뭐야?
겨 아니야.
귀여워.
그쵸? 원래는 그거잖아.
그래요?
음. 제주도는 길을 기 이렇게 어?
응. 아니는? 아니는?
아니 <laughs> 기 이런데 왜?
무사는 뭐야? 무사가 왜야?
어 무사.
아, 무사.
나도 모르게 제주도 사투리를 섞어서 쓰고 있어.
근데 애들도 쓰지 않아? 이제?
이도가 많이 써. <laughs> 이도는 나한테 충청도 사투리도 배웠지.
응.
친구들이 또 이제 제주도 사투리를 쓰니까 둘 다 섞었어. 맨날 엄마 나한테 아, 그려 안 그려?
어,
<laughs> 맨날 나한테 어, 그려 안 그려 엄마.
나한테도 그러더라, 얼마 전에. <laughs>
엄마 밥 먹어?
어, 맞아.
어 이러고 귀여워. 걔는 너무 귀여워.
애들이 사투리 쓰는 거 보면 너무 귀엽더라. 응,
근데 내가 나는 내가 제주도 사투리 쓰면 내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어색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나도 나도 모르게 가끔씩 튀어나올 때가 있잖아.
응,
아, 기? 막 이렇게 할 때가 있어.
응,
그런 말을 많이 쓰니까.
응.
무사? 뭐하멘? 막 이러면서 어, 뭐하멘?
어, 맞아. 모하멘 진짜 맛있어.
막 이런 거 많이 쓰니까 나도 모르게 그런 말을 막 쓸 때가 있다?
응,
그러면은 내가 써놓고서도 되게 어색한 거야.
응.
아, 아니야. <laughs> 나는 제주도 사투리를 쓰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
응. 근데 나 여기 처음에 제주도 갔을 때는 은영이 어머님이 말씀하실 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었거든.
응, 응.
어, 진짜 장난 아니지.
진짜로?
엄청 많이 쓰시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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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무슨 말이지?
나도 그랬어.
이랬는데, 한 일 년 사니까 좀 무슨 말인지 대충 알아듣겠어.
어, 어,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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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알아듣겠어.
어. 내가 그랬어. 응.
어, 어, 어. 한 이, 삼 년 살면은 거의 알아들을 것 같고, 한 사, 오 년 살면은 내가 그 말을 할 것 같아.
아니야.
안 그래?
지금도 너도 하고 있어.
아, 그래?
뭐하멘? 맨날 이러잖아.
맞아, 맞아.
애들한테도 뭐하멘? 막 이러잖아.
어, 많이 해.
음,
맨날 그 맨, 막 이런 것만 하지.
음.
어, 몰라? 그 단어. 뭐하면? 기?
네가 그러니까 내가 쓰는 걸 너도 쓰는 거야. 내가 쓰- 옆에서 쓰니까.
맞아, 맞아.
음. 아, 제주도 사투리는 되게 매력적이야.
음. 근데 알아? 제주도 사투리가 원래는 그 한국말이 아, 오, 이게 점으로 돼 있었잖아.
음.
그거를 그대로 번역해서 읽은 게 제주도 사투리래.
어어어어.
어, 근데 제주도에 있는 사는 사람들이 육지랑 떨어져 있으니까 내가 어디에서 봤는데 그 소통이 뭐 때문에 잘 안 됐었대.
아. 음.
그러니까 제주도는 그 말을 계속 쓰는 거고 그 육지 사람들은 와전돼가지고 지금 표준어를 쓰는 거래.
음. 아. 음. 아, 진짜?
음, 그렇대.
찾아봐야겠다.
되게
믿을 수가 없어.
되게 막 똑똑해 보이지 않아, 내가?
아니, 이게, 저거 진짜야? 아, 맛있어.
와, 따 맵다. 와,
배추김치가 제일 맵지?
어, 이게 제일 매워. 이거 먹으면 진짜 매워.
자, 막잔.
막잔. 짠.
짠. 아우, 아, 잘, 잘 먹었다, 오늘.
음.
아, 대박.
와, 고춧가루 봐. 너무 맛있었어.
음, 나도.
음. 와.
베스트.
음.
빨리 치우자. 그래요. 어, 너무 늦었다, 이제.
어. 짠. 맛있게 잘 먹었어.
아, 진짜 맛있게 잘, 어, 남아.
어? 마셔, 빨리.
마지막 한 줄. 음, 음.
맛있었어.